12경주입니다. 혼합 1군 1400 핸디캡 경주, 상당히 빠른 경주고, 이 경주는요. 선행은 6번 PK 파티, 3번 장산파워, 7번 이스트팔로스, 이 정도 말들이 나갈 테죠. 저는 이 경주를요, 제 돈을 좀 찾아와야겠습니다. 제 잘못된 돈을 좀 찾아와야 되겠어요. 하바나 찰리입니다. 얘를 좀 각지를 바꾸고 있는 건지, 직전 경주를 보면 이제는 추입 쪽으로 얘를 지금 가닥을 잡는 건지, 얘가 원래 그렇게 뛰는 말이 아닌 거를 여러분들도 아실 거 아닙니까? 어쨌든 하바나 찰리가 직전에는 좀 걸음을 재본 느낌이에요. 저는 일찍 붙였으면 저는 대가리도 되지 않았을까도 생각을 합니다. 제 복귀상. 자, 다이아삭스 58. 글쎄요, 58 좀 무겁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다이아삭스. 얘가 뭐 그렇다고 체구가 큰 말도 아니에요, 다이아삭스가. 근데 58을 줬다? 제가 그 마주 입장이라면 저는 이거 안 합니다. 요즘 경마가 58, 물론 그 저번 주인가 부산에서 누굽니까, 그 마지막 부산 그 교체 경주 마지막 경주에서 58 달았던 말도 들어왔는데, 58을 달고는 좀 상대들이 버겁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저는 하바나 찰리를 놓고 여기 뭐 지금 팔리는 말들이 이스트팔로스, 모르피스, 뭐 다이아삭스 이렇게 팔릴 텐데, 이건 저는 한번 단방으로 승부를 해보고 싶어요. 단방으로.
이스트팔로스는 솔직히 얘기해서 직전에 뭐 거의 그냥 거저 준 거 아닙니까? 제가 이 경주를요, 뭐 끝나고 나서 뭐 이런 얘기하면 뭐 우습지만, 제가 원래 이 경주를 사전 그 예상에서 4, 11을 주력으로, 그리고 러닝스톰 이렇게, 그러니까 4, 3, 4, 12, 4, 2 이렇게 네 마리를 제가 추천을 드렸었거든요. 잠시만요. 제가 급하게 지금 나가야 될 것 같아서요. <clears throat> 마법만 말씀을 드리고 정리를 하겠습니다. 저는 12번, 8번 단방으로 보는 경주입니다. 이 경주는 7번은 좀 직전에 그냥 주웠다 그렇게 생각하고요. 뉴시타델 좋아졌습니다. 이렇게만 추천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